안녕하세요.
샤갈. 샤갈. 이게 뭐야 이게?
오늘 분장 실험 보고 모델이랑 같이 화장 안 지우고 평택역을 돌아다니면서 밥 먹을 거예요.
저희 밖으로 나왔어요. 아, 춥다.
여기서 누가 모델이고 누가 한 건지 맞춰보세요.
야, 너무 창피해.
벌써부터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져요.
덥다. 사람 있는데 앞에.
눈썹이 위로 올라가 있는 건 드래퀸이라는 거고 딱 봐도 화려한 건 판타지예요.
저 진짜 이러고 나왔어요. 야, 근데 나 너무 창피해.
판타지인가?
이러고 감자탕 푸파.
근데 왜 이렇게 생겼죠? 저희는 노걸대 감자탕을 제일 좋아해요.
맛있겠네.
돼지들. 진짜 표독하게 생겼네요. 지나가다가 마주치면 진짜 무서울 듯. 한솔이는 정말 용감해요.
안 쪽팔려?
관종인지 뭔지.
되지 않으냐?
저는 정말 쪽팔렸는데 제가 먼저 제안했어요.
가라고. 왁구 레전드.
왁구보단 턱살이 더 레전드인 듯이요. 저 살 뺍니다.
니도 만만치 않아.
이러고 계속 걸었어요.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쳐다보셔서 부끄러웠어요. 막 학생분들은 헉야 이러면서 자기 친구한테 말하는데 도망칠까 생각했어요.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음악 기도요면서 쳐다보시고. 근데 생각보다 재밌어서 다음에는 더 심한 걸로 또 하기로 했어요.
할 수 있지? 에바긴 해 살짝. 할 수 있지?
근데 이거 영상 뜨면 수익 창출해서 두쫀쿠 먹을 수 있나요?
어, 진짜 좀 에바. 할 수 있지? 할 수 있지?
도착했네요. 에휴.
모르겠으면 나 쳐다봐.
두쫀쿠 먹은 것 같은 입술이에요.
<laughs> 두쫀쿠 먹은 사람 같아. 그래, 가자. 들어가자. 누가 먼저 앞장설래?
한심하네요. 안에서 어떤 분이 나오셨는데 저희를 엄청 빤히 보셨어요.
우리 너무 신기해. 근데 인정.
막 뒤돌으시면서.
사람들 시선 받는 거 괜찮은데? 아니, 내가 먼저 들어가?
부끄러워서 말을 절어요.
내가 먼저 들어가야 돼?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앞장서기.
가위바위보로 정하네요. 진짜 힘들다.
와!
제가 이겼어요. 기모링은.
가자. 어. 들어가.
드디어 입장한다. 밥 빨리 먹고 싶어요. 배고파요. 꿀꿀. 무보정 너무 못생겼어.
사람 배 누르고 주문하기.
필터 좀 쓸게요. 근데 주문하는 것도 가위바위보로 하네요.
어, 어. 나 알고.
승리자의 세레머니. 꿀꿀. 다들 안녕.
저희 다 먹었어요.
저희 두쫀쿠 100개 먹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.
고. 어.
안녕.